자, 오늘 탄핵의 진실 시간은요, 조금 충격적인 소식을 전해드릴까 합니다. 당시 탄핵 헌법재판관 중 매우 중요한 포지션에 있었던 강일원 주심 재판관의 부친과 박정희 대통령과의 악연, 그리고 역적 이정미 소장 대행이 탄핵을 인용한다 또는 탄핵을 결정한다라는 법률적인 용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굳이 박근혜를 파면하겠다라고 표현한 이유, 백팔십 일 이내에 탄핵 재판을 끝내야 하는 긴급한 상황에서 황교안 당시 대통령 권한대행은 왜 소장을 임명하지 않고 문재인에게 그 권한을 넘겨줬는지, 백팔십 일이라는 약 육 개월이라는 시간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급하게 이정미의 재임 기간에 맞춰서 탄핵 심판이 이루어졌었는지, 그리고 오늘 방송의 핵심인 어느 한 헌법재판관의 양심 발언에 대해서 소상히 말씀을 드릴 테니까 아직까지 좋아요 버튼 누르시지 않은 분들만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영상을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가 팩트를 알고 어, 지식이 있어야 적을 알아야 백전백승 아니겠어요? 예전처럼 그냥 로드에서 태극기 들고 박근혜 대통령은 십 원 한 장 먹지 않았다, 솔직히 이렇게 말하면 좀 죄송하지만 여러분들한테 하는 소리가 아니라 그런 방식은 상당히 맹목적이고 또 힘이 많이 드는, 결론도 좋지 않아요, 결과도. 그래서 우리가 적을 알아야 백전백승이라고 확실한 이 팩트를 가지고 지식을 가지고 저들과 맞서 싸워야지 오천백육십만 명의 모든 국민들이 공감을 할 수가 있는 것이지, 대한민국같이 진영 논리에 휩싸여가지고 좌니 우니 중도니 이 개저 나라에서 아무리 목청 높여 떠들어봐야 아닌 건 아닌 거예요. 자, 먼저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이 결정된 이천십칠 년 삼월 십일 당시의 대한민국의 상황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헌법재판소는 이천십칠 년 이월 이십칠일 오후 여덟 시 삼십 분쯤 변론을 종결했습니다. 변론이 종결이 되면 헌법재판소는 평의에 착수를 하게 되죠. 여러분들 무슨 뭐 테비나 이런 데서 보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여기서 평의란 의견을 서로 교환해서, 그러니까 재판관들끼리 개인의 의견을 서로 교환해서 그런 평가를 하거나 심의를 하거나 의논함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평의에서는 주심 재판관이 제일 먼저 쟁점과 정리된 내용을 보고를 하고, 이 보고를 기초로 일곱 명의 재판관이 돌아가면서 자신의 의견을 개진을 합니다. 자, 의견 개진은 맨 나중에 임명된 재판관, 즉 조용호라는 그런 재판관부터 시작해서 선임 재판관인 역적 이정미 재판관이 맨 마지막에 하게 됩니다. 이 평의에서는 강일원 주심 재판관의 편견이 가미된 보고 내용이 전체 분위기를 압도했을 가능성이 높다라는 것이고, 여기서 왜 제가 강일원 재판관의 편견이라고 말씀을 드리자면 추후 영상을 또 제가 제작을 해서 여러분들께 제공을 해드리겠지만, 강일원 이 주심 재판관은 자신의 부친인 강창호 씨가 박정희 대통령 집권 후에 정치적 변동에 따라서 큰 어려움을 겪었다고 느끼고 있는 사람이고, 천구백칠십이 년 시월 유신에 해당하는 그 시기일 것이라는 거예요. 그때 강일원 재판관의 집안에 큰 변고가 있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당연히 이 강일원 주심 재판관이 핵심 재판관이죠. 이 사람이 박정희 대통령을 좋아할 일이 있겠습니까? 그리고 박정희 대통령의 친따님인 박근혜 대통령을 좋아할 일이 있겠습니까? 이거 뭐 객관적이고 상식적인 얘기고 주관적인 제 추론이지만요. 그리고 참고할 만한 사항은요, 이 정치인들 사이에서 강일원 주심 재판관은 저승사자로 불리울 만큼 두려움의 대상이었다라는 거예요. 예를 들자면 국회의원들 백만 원 이상 선고를 받으면 배지가 날아가죠. 그러면 백오십만 원을 일 심에 나왔다면 이 심에 한 삼십만 원 깎아줘요. 그리고 백이십만 원 때려갖고 배지를 떼버리는. 그래서 저승사자로 정치인들 사이에서 불릴 만큼 이쪽 계통에서는 강건하다고 해야 됩니까? 이 박근혜 대통령 재판에서는 그렇지 않다고 보는데, 아무튼 간에 이 정치인들 사이에서는 저승사자로 불릴 만큼의 매우 두려움의 대상이었다는 겁니다. 자, 이런 강일원 재판관의 편견이 가미가 된 보고 내용이 박근혜 대통령에게 유리했겠습니까? 불리했겠습니까? 더군다나 강일원 재판관의 이 보고 내용에 따라서 전체 분위기를 압도했다면 결과는 뻔한 거 아니겠어요? 다시 돌아가서 그동안 헌법재판소에서 다퉜던 대부분의 위헌 제청 사건은 한 번의 평의로 끝났으므로 강일원 주심 재판관의 의도대로 되었더라면 헌법재판소는 일 차 평의에서 바로 그냥 결론을 내리고 선고 기일을 지정했을 겁니다. 그런데 박근혜 대통령 탄핵 사건은 삼월 칠일까지, 삼월 십일 날 탄핵이 된 거죠. 삼월 칠일까지 무려 다섯 차례의 평의를 가졌지만 선고 기일을 정하지 못했습니다. 이유는요, 다수의 의견이 결정되지 않았기 때문이고, 헌법재판소 재판관을 역임한 최광율 변호사는 평의를 여러 번 했다라는 것은 매우 이례적인 경우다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만약 헌법재판관 여섯 명이 탄핵에 찬성하는 인용 의견을 냈다면 헌재는 이 결정에 따라서 선고 기일을 정하면 되는 거겠죠? 강일원 주심 재판관은 대표로 다수 의견을 쓰고 기각이나 각하 의견을 낸 헌법재판관 두 명이 소수 의견을 쓰면 땡, 그냥 끝이에요. 변론을 종결할 헌법재판소가 선고 기일을 발표하지 못하고 계속해서 평의를 했다는 것은 크게 두 가지로 볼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 헌법재판관들 사이에 격론이 벌어졌을 가능성, 그리고 두 번째, 법리적인 이유 외에 다른 사정을 고려해서 논의를 진행한 것임을 추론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런 분위기에서 결국 헌법재판관들은 팔 대 영, 즉 전원일치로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탄핵을 인용 결정을 내려버렸죠. 그 이유를 추론할 수 있는 단서가 바로 엠비씨 법조 출입 기자들로부터 우종창 기자가 들은 내용들인데, 엠비씨 법조 출입 기자는 우종창 기자에게 이렇게 말을 합니다. 여기서부터 정말 잘 들으세요. 대통령의 탄핵이 결정되고 한 달쯤 지난 무렵, 그러니까 뭐 한 사월 중순 정도 되겠죠. 헌법재판소 출입 기자들과 재판관들이 저녁을 함께한 적이 있습니다. 이 자리에서 어느 재판관으로부터 놀라운 정보를 입수를 했는데 사실관계는 선배님이 취재를 하세요. 자, 그렇다면 엠비씨 출입 기자가 헌법재판관으로부터 당시 들었다는 정보는 어떤 내용이었을까요? 내용은 이러했습니다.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나는 약 십만 페이지에 달하는 대통령 탄핵 심판 기록을 다 읽었다. 기록 속에 대통령이 무죄라는 증거가 들어있었다. 다만 그 증거들이 이곳저곳에 흩어져 있었기 때문에 찾기가 어려울 뿐이다. 나는 대통령이 무죄임을 알고 있었지만 그 당시 재판관들 내부에서는 단 한 명의 이탈자도 나와서는 안 된다! 라는 강경 분위기가 지배하고 있었다. 와, 여러분, 이게 대한민국 헌법재판소의 재판관들이에요. 현직 대통령에 대한 탄핵 재판을 하는데 무죄임을 알면서도 탄핵이라는 목표 설정을 딱 정해놓고 이 지랄들을 했다라는 거예요. 자, 이런 발언을 한 분의 이름을 제가 거론할 수는 없지만 법관 출신이라는 것만 밝히겠습니다. 우종창 기자가 이분에게 연락을 취했더니 이렇게 말을 합니다. 내가 기록을 다 읽은 것은 사실이다. 그러나 그 이상은 말할 수 없다. 먼 훗날 시간이 지나게 되면 얼굴이나 한번 보자 라고 전화를 끊었다라는 거예요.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이 결정되던 이천십칠 년 삼월 십일 헌법재판소장 직무대행이었던 정말 유명하죠. 역적 이정미 재판관이 박근혜를 파면한다 라고 선고를 했을 때 대한민국은 정말 절망 그 자체였어요. 그날 감사원장과 헌법재판소 재판을 역임한 팔순이 넘은 고령에도 불구하고 원로 법조인이신 이시우는 헌법재판소 법정에 있었습니다. 자, 이시우는 이정미의 파면이란 표현에 대해서 이렇게 말을 해요. 탄핵을 인용한다 혹은 탄핵을 결정한다 라는 법률적인 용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굳이 박근혜를 파면한다라는 매우 자극적인 용어를 사용한 것은 신중하지 못한 자세다. 이렇게 비판을 했고요. 초대 헌법재판관을 지낸 이시우는 주간조선 인터뷰에서 탄핵 심판의 절차상 위법 행위에 대해서 이렇게 지적을 했습니다. 내가 소송법 전문이기 때문에 개인적인 관심으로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 재판을 많이 방청했다. 대통령에 대한 탄핵은 최고위 공무원에 대한 일종의 징계 절차다. 그런 중대한 사인에 대한 의결을 하려면 본인에게, 박근혜 대통령에게 당연히 의견 진술 기회를 부여했어야 했다. 국회에 직접 나오던지 아니면 서면으로 하든지 그런 기회를 주는 게 적법 절차에 부합했다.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않았다는 거죠. 자, 이 중요한 심판을 리드할 사람이 없어서 헌법재판소 소장 공백 상태에서 재판을 진행한 것도 절차상 하자라고 본다. 또한 백팔십 일 이내에 탄핵 재판을 끝내야 하는 긴급한 상황에서 황교안 당시 대통령 권한대행이 어찌됐든 소장을 임명해야 했다. 나중에 국회 인사청문회 과정에서 난투극이 벌어진다 하더라도 긴급한 상황이었기 때문에 헌법재판소 소장 후임자를 임명을 했어야 됐다. 그런데 몇 차례 말씀을 드렸다시피 당시 대통령 권한대행이었던 황교안은 그렇게 하지 않고 결국 임명을 하지 않고 질질 끌다가 나중에는 문재인이 헌법재판소장을 임명을 하죠. 그 사람이 바로 지금의 유남석 헌법소장인 겁니다. 문재인이 임명한 거예요. 과거 대선 경선 때 빵시기티비 이 출연 요청이 들어왔었죠. 황교안 쪽에 뭐 여러분, 여러분들이 많이 왔었는데 제가 다 걷어찼습니다. 예. 다 우리 시청자분들이 별로 좋아하지 않으셔가지고. 그리고 이정미가 헌법재판소 소장 직무대행을 하게 된 상황도 매우 어처구니가 없다라는 거예요. 당시 국회에서 통과된 탄핵소추 의결서가 헌법재판소에 도착된 날부터 백팔십 일, 그러니까 약 육 개월이라는 시간적인 여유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헌법재판소법 제삼십팔 조 심판기간에 명백하게 규정이 되어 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당시 박한철 헌재소장은 이천십칠 년 삼월 십삼 일 이전에 탄핵 심판을 끝내야 한다라면서 선고기일을 못 박았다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강일원 주심재판관은 이렇게 생긴, 많이 보셨죠, 텔레비에서. 그리고 박한철 당시 헌법재판소장이 여기 머리 벗겨진 이 사람입니다. 이 사람이 삼월 십삼 일까지 빨리 결정을 해야 된다라고 재촉을 했던 그런 사람이고요. 역적 이정미 재판관, 박근혜를 탄핵한다. 요 이 아줌마죠. 참고하시고요. 지금에 와서 생각을 해보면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역적 이정미 재판관이 박근혜를 파면한다라고 판결을 내리기에 매우 적합한 인물로 봤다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보세요. 이천십칠 년 유월 초까지 시간적인 여유가 분명히 있었고 이정미의 임기가 이천십칠 년 삼월 십삼일까지였어요. 그러니까 이정미 판사가 그만두기 전에 박근혜를 파면한다 그러고 삼월 십일 날 탄핵 결정이 난 삼 일 후가 이 여자의 임기예요. 그러니까 이정미 판사가 그만두기 전에 박근혜 대통령을 끌어내릴 목적이 있었던 게 아닌가? 물론 개인적인 추론이지만요. 아니, 이정미의 임기가 끝나든지 말든지 뭐가 그렇게 급합니까? 규정대로 절차대로 하면 되는 거지. 왜 이정미 재임 기간에 맞춰서 재판을 끝내버리려고 했냐 이 말이에요. 납득할 만한 이유가 있는지 우리가 묻고 싶다라는 겁니다. 아무튼 그날 헌법재판소 주변을 에워싼 수많은 애국 국민들은 경찰의 과잉 진압으로 인해서 다섯 명의 무고한 목숨을 앗아갔고요. 아시죠? 막 버스에 막 끼어서 돌아가시고 뭐 물 대포를 쏴서 돌아가시고. 자, 그런데 이들의 다섯 분의 죽음은 기성 주류 언론에 거의 보도도 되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이 기레기 같은 인간들. 그래서 방법은 단 하나뿐이라는 겁니다. 정치적 기반이 튼튼하신 박근혜 대통령에게 힘을 불어넣어서 무너져가는 자유 대한민국을 또 보수 재건을 위해서 힘을 모아야 된다는 겁니다. 빵시기티비는 목숨 걸고 문재인 정권 때도 마찬가지겠지만 진실을 전 국민들에게 알려서 죄 짓는 인간들은 싹 다 잡아 쳐넣어야 될 것이고 어, 천벌을 받아야 돼요. 빵시기티비가 재정난으로 굉장히 힘들기 때문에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십시일반 아래 계좌로 좀 후원을 좀 해주십시오. 큰 돈 안 바랍니다. 천 원, 오천 원, 만 원도 좋습니다. 한 달에 한 삼사백만 원 정도 자작비가 소요되는데 그거 제 돈으로 했었고, 또 물론 제가 열심히 노력해서 광고 수익료, 유튜브 광고 수익료로 제가 방송을 삼 년 동안 유지했었는데 유튜브 수익도 끊긴 지가 벌써 이, 삼 개월 됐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십시일반 정말 창피하고 죄송하지만 여러분들에게 항상 이렇게 말씀을 드려서 하루살이 마냥 하루에 십만 원, 십몇만 원 이렇게 조금씩 이렇게 어, 여러분들에게 정말 거지처럼 이렇게 후원받아서 연명하고 있습니다. 제 채널을. 보수 재건을 위해서 방송을 열심히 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제작비 후원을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